시편 69편 이제 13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13절부터 15절까지 보면 다윗은 구원의 기도를 주님께 드립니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가 주께 이르는 때에 주의 크신 인자하심으로 나를 응답하시며 주의 구원의 진리로 나를 건지소서. 나를 수렁에서 건지사 빠지지 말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서와 깊은 물에서 건지소서. 큰 물이 나를 휩쓸지 못하게 하시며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시며 웅덩이가 그 위에 그 입을 닫지 못하게 하소서. 다윗은 깊은 고난과 절망 속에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구원의 진리를 의지하며 자신을 수렁과 깊은 물에서 건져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이것은 다윗이 하나님의 자비와 능력을 신뢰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본문에 보면 나의 기도가 주께 이르는 때에 주의 크신 인자하심, 즉 나를 건지시고 이끌어가는 게 나의 불쌍함이거나 나의 연약함의 근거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결국 나를 건지실 것이다. 즉 나의 구원의 이유와 내용이 인간, 즉 사람으로부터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라는 거죠. 결국은 하나님의 자비와 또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건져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나의 원수들이거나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하나님이 나를 건져달라고 다윗은 고백하는 것입니다. 어느 날 한 작은 배가 큰 폭풍을 만났습니다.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지만 한 사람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인자심과 구원의 능력을 믿고 배를 안전한 항구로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그의 기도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평안을 주었습니다. 결국 배는 무사히 폭풍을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예화에서 보듯이 어떤 사람의 의지, 어떤 사람의 진정성, 평안, 흔들리지 않는 그 하나님으로부터는 견고함은 결국 주변 사람들에게도 힘과 능력을 준다는 거죠. 오늘 우리는 어떤 자리에 있습니까? 어떤 위기와 어려움이 오면 흔들리는 자리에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주님께 기도하여 견고한 사람으로 주변 사람들에게도 힘과 에너지를 주고 있습니까? 어려움이 왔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16절부터 18절은 여호와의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로 내게 돌이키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숨기지 마시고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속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다윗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긍휼을 의지하여 자신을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고난을 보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며 하나님의 임재와 구속을 간절히 원합니다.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다윗은 기도에 항상 하나님의 인자와 선하심을 이야기합니다. 앞에서 얘기했듯이 우리가 구원받는 이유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인자와 선하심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이제 환난 중에서도 우리의 영혼을 건지시고 구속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한 청년은 깊은 절망과 고통 속에 있었습니다. 그는 직장을 잃고 가족들은 여러 가지 병들로 특히 부모님들의 중병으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기의 환경과 상황을 자신의 불우한 처지를 한탄하거나 절망하지 아니하고 이것 또한 하나님의 섭리가 있겠지 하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비하심을 믿고 주님 앞에 매일매일 새벽부터 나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매일매일 기도하는 그 청년을 이제 함께 기도하는 그 교회의 교우가 듣고 자신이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얘기 좀 합시다. 다가간 사람은 바로 작은 병원이지만 그래도 병원을 운영하는 원장님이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부모님의 병환을 그 병원에서 치료받을 수 있게 환경을 만들어 주었고, 또 그 청년이 부모님에 대한 효심이 아주 크므로 그 병원에서 자신의 행정 업무를 살려서 병원의 사무장으로 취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모든 환경이 그가 기도함으로 시작되었다는 거죠. 그 기도 자리에 나아감으로 하나님께 붙들었을 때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자, 19절에서 21절 보면 주께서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아십니다. 나의 대적들이 다 주의 앞에 있나이다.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불쌍히 여길 자도 없고 위로할 자도 없나이다. 그들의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 초를 마시게 하셨사오니. 다윗이 자신이 겪고 있는 비방과 조롱을 하나님께 아뢰며 위로와 구원을 간구합니다. 그는 불쌍히 여길 자와 위로할 자가 없음을 호소하며 자신의 고난이 얼마나 깊은지 표현합니다. 나의 주께서 아십니다. 나의 비방과 수치와 능욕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직해야 되죠. 나의 대적들이 다시 주의 앞에 있습니다. 비방이 나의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충만하니 나를 위로할 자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견딜 수 없는 것은 육체적 고통과 육체적 고난이 아닙니다. 주변의 비방과 조롱이죠. <clears throat> 그런 것들로 우리는 고통받고 괴로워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사회생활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남에게 인정받는 욕구가 있습니다. 관계 속에서 대접받고 싶기도 하고 인정받고 싶기도 한 것이 인생의 어떤 소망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뭐 나의 잘못이든 남의 잘못이든 모함이든 비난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라도 인생은 흔들리지 말아야죠. 왜냐하면 그때 흔들리면 아주 무너지는 거죠. 사탄은 그렇게 역사합니다. 비방과 조롱으로 점철될 때에 결국 끝끝내 하나님을 의지하여 모든 자기 비방하고 욕하는 사람들이 결국은 자신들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을 아는 자리까지, 알게 하는 자리까지 가는 것이 성도의 인격인 거죠.
어느 작은 마을에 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이웃들로부터 이유 없는 비방과 조롱을 받았지만 그는 늘 하나님께 의지하고 기도했습니다. 이 여인의 비방과 조롱은 남편이 없는 이 여인이 친절하게 다른 남성들에게 대하면 이제 여인들의 질투가 있는 거죠. 뭐 꼬리를 친다느니 여우 같다느니. 이 여인은 혼자이기 때문에 이제 작은 빵 가게를 하면서 먹고 살아야 했습니다. 손님으로 대하고 친절하게 대하는 것이 다른 여인들에게 아픔이었나 봅니다. 물론 이 여인의 외모가 또 나름 출중하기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빵가게에 가지 말라고 아주 추잡하고 더럽다느니 이런 소문을 내기 시작합니다. 이 여인은 어떻게 하나 이 빵가게를 접으면 또 아이들을 키워야 하는데 그런 어려움과 아픔 속에서 그 여인이 믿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죠. 기도로 주님께 나아갔고 그가 3일째 기도하던 날 나름대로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조롱과 비방이 있더라도 내가 나의 할 일을 다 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나의 친절과 나의 손님들에 대하는 어떤 그러한 뭐랄까요, 그 미소를 여기서 내가 중단한다면 정말 내가 그런 사람들이 되겠구나. 그래서 끊임없이 꾸준히 누가 뭐라든 하든 그 여인은 미소로 또 친절하게 대했습니다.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그렇게 대했던 것이죠. 그러나 소문은 또 비방은 조롱은 언제든지 끝까지 갈 수가 없습니다. 불의하고 부정한 것은 항상 무너지기 마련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윗이 주님 앞에 온전히 서야 함에도 온전히 서야 하는 그런 이유와 내용을 인생의 불변하고 변덕스러운 마음에서 찾지 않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긍휼하심에서 찾았습니다. 결국 우리도 어떤 고난과 외적 외부의 억울함과 이런 것이 있더라도 넉넉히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길 기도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와 은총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며 나의 구원의 이유, 나의 은혜의 이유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아는 하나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